시원하게 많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오늘 경기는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저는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비가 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제 옆에는 언제나 김태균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람보르미니 박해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저 투수 공을 너무 빼는
삼성 라이온즈의
쳤습니다. 일, 일, 아웃입니다. 아웃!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라이벌전이라 그런가요? 양팀 물러섬 없이 팽팽하게
백인천 선수, 초창
쳤습니다. 일 루 아웃! 아웃입니다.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이루수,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이투수,
쳤습니다. 외야수 삼 루 삼 루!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걷어 올렸.
라이언킹 이승엽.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지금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쳤습니다. 일루수 아웃됩니다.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삼구 삼진.
스윙은 훅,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쳤습니다. 수비수 오엑스 이 루 이 루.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 중간에 스커트. 타석에 박석민 선수입니다. 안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힘이 너무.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 수비의 중계 플레이. 이 루수 잡아놓고 이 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 이 루.
장효조 선수, 과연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홈으로 이 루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수비수가 빠르게 송구합니다. 유격수 빠르게 이 루 이 루에서 때렸습니다. 수비수 일 루수 빠르게 이 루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
쳤습니다. 수비수가 절묘한 홈으로 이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오익수 공격의 응집력 대단한 팀이네요. 타석의 김상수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타입니다. 수비의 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쳤습니다. 삼 일 루에서 일 루로 아웃입니다.
매섭습니다. 타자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절묘한 코스에 타구 삼 루. 오늘 이 타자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중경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